어떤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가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들은 어제도 보셨겠지만, 그리고 여호수아를 쭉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약속한 것을 충실하게 이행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들이 받은 땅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돌아가자마자 이상한 소식이 들립니다. 잘 헤어졌는데 이상한 소식이 들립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아멘. 가자마자 자기들끼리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쌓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되게 중요한 문제죠. 남과 북이 갈라졌을 때도 북이스라엘이 자기들만의 어떤 제단을 또 쌓았기 때문에 그것이 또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제단은 오직 한 군데야만 되는데, 지금 이들이 가자마자 자기들끼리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단을 쌓았는데 그것도 아주 큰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이 소식이 들린 겁니다. 이 요단 서편에 있었던 이 열 지파는 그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이 11절부터 14절까지 보면 이 요단 서편의 이 열 지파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놓고 자기들끼리 상당히 심각하게 논의하고 있는 장면이 이 11절부터 14절까지의 장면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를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아멘.
처음에 이 소식을 듣고서는요, 전쟁을 해야 된다 이렇게 흥분했어요. 11절에 보면, 12절에 보면 전쟁을 해야 된다, 싸우러 가야 된다, 저들을 완전히 응징해야 된다, 이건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흥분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제사장 엘르아살이 나와요. 이 엘르아살이 이 군중들의 그 흥분된 감정을 가라앉혀요. 그리고 엘르아살과 그 다음에 나머지 10지파의 대표를 선정해서 이제 파견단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파견단을 구성하고 그리고 지금 요단 동편 세 지파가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가서 그들은 자기들이 왜 여기 왔는지, 무엇이 문제라고 생각하는지, 너희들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를 분명하게 묻고 자기들의 입장을 전하는 장면이 오늘 15절부터 20절까지의 장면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이 재앙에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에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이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아멘. 아마 이것은 아마 대표였던 제사장 엘르아살이 이렇게 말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10명의 그 대표단들이 아주 심각한 얼굴로 그 세 지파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긴장감이 감도는 그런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일 오늘 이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저는 보면서 정말 참 말을 잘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일 이렇게 지금 긴장감이 감도는 이 상황에서 말 한마디, 표현 하나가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또 누군가가 좀 돌발적인 행동을 하기라도 한다면 당장 지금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스라엘은 지금 가나안으로 들어와서 비로소 이제 땅에 정착하고 이제 좀 사람답게 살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동족 간에 지금 엄청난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이 지금 여전히 이 가나안 족속들이 지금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빌미를 줄 수 있는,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가 완전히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아주 긴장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흥분을 가라앉힌 이 요단 서편의 열 지파 파견단은 차분하면서도 엄중하게 왜 이런 일을 벌였는지를 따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내용을 봐서도 아시겠지만 단순히 비난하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자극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왜 너희들이 이런 일을 했는지 우리는 알고 싶다. 그러면서 왜 자기들이 왜 여기까지 왔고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지를 역사적인 그러한 경험을 통해 말합니다. 두 가지 경험이 있죠. 브올의 잘못된 그런 행위와 아각의 개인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그런 그 역사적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들도 알고 있지 않냐? 우리들에겐 브올의 경험과 아각의 경험이 있지 않냐? 우리가 다시 이렇게 잘못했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면 너희들뿐만 아니라 우리들까지도 엄청난 그러한 재앙을 받게 된다. 이러면서 지금 역사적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감동적인 제안을 또 한번 하죠. 19절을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아멘. 이런 거예요. 너희 땅이 지금 깨끗하지 못하고 살기가 어렵다면 우리랑 지금 같이 가자. 우리랑 같이 가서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땅을 너희들에게 나누어 줄게. 우리 그렇게 하자. 지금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대본이 참 감동적이고 말을 참 잘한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 있잖아요. 감정적으로 서로가 예민할 때 있잖아요. 아주 긴장감이 있을 때, 양측이 지금 불꽃이 튀고 있을 때, 여러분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요단강 사이를 두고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지면서 지금 상당한 긴장감 속에 있는 이 장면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어요. 저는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주셨을까? 이런 질문을 제가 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10월이 시작되면서 우리나라는 지금 한강을 사이에 두고 국민들이 대규모 집회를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마치 오늘 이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뉘어진 것처럼 지금 한강을 사이에 두고 지금 서초동과 광화문 사이에서 지금 엄청난 그런 집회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서로 경쟁이라도 하듯이 몇백만 명이 모였다느니 뭐 그렇게 하면서 서로가 지금 자신의 어떤 세를 과시하고 그리고 있어요. 서로의 입장 차이가 점점점 커져서 이 한강의 그런 강폭만큼이나 점점점 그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 말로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는 오늘 이 시점에서 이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오늘의 이 이스라엘의 현실과 오늘 한강을 사이에 두고 우리가 맞서고 있는 우리나라를 우리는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해요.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나라가, 우리 국민들이, 우리 정치인들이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가야 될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극단적인 그러한 행동을 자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요단 서편 10지파가 이 소식을 듣고 당장이라도 전쟁하자, 싸우러 나가자 이렇게 막 흥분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자제했어요. 제사장 엘르아살을 중심으로 이 문제를 차분하게 풀어가고 있어요. 이 종교 지도자였던 엘르아살은 무력이 아니라 대화로 풀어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도록 우리도 또 우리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야말로 정말 조심해야 돼요. 오늘 엘르아살이 없었다면 아마 이 지금 요단강 사이에 두고 이 두 파로 나눠져 있는 이스라엘이 순식간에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났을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은 정말 여기서 국민들을 선동해서는 안 돼요. 자기의 입장을 지금 드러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차분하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 지금 이 제사장 엘르아살이 했던 것 같은 그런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대화해야 돼요. 엘르아살과 파견단은 동편으로 가서 대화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도 읽어보셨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말을 잘했다. 자기들의 입장을 분명히 말하면서도 상대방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서로 가지고 있었던 역사적 경험을 가지고 동질감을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얼마든지 우리가 희생하겠다. 너희들이 다시 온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기꺼이 우리가 갖고 있는 땅을 나누어 줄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지금 누군가가 광화문에 있다고 해서 서초동에 있다고 해서 서로를 공격하거나 비난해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두 대한민국 국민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의 공통점, 그들의 우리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공통점은 결국 뭐냐? 우리 모두가 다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광화문으로 나가고 그래서 서초으로 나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분열하지 말아야 될 역사적인 이유가 있죠. 지금 이스라엘에게는 브올과 이 아각의 사건이 역사적 경험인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국민이 나라가 분열돼 가지고 얼마나 큰 그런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났는지 우리 역사적으로 경험하고 있었잖아요. 경험했잖아요. 조선 말에 우리나라가 친일파와 친중파, 친미파, 친러파로 나뉘어져서 갈라져서 서로 같은 국민끼리 민족끼리 싸우다가 나라를 잃어버렸던 경험이 있어요. 해방 이후에는 사회주의냐 자유주의냐를 놓고 국민이 갈라지다가 결국 나라가 분단됐어요. 그리고 그 남과 북이 갈려서 비극적인 6.25를 경험했어요. 우리는 이 경험이 있습니다. 국민이 분열되면, 나라가 분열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역사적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분히 대화로 풀어가는 이 장면처럼 서로 말을 정말 조심하게 하고 그리고 신중하게 하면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지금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울 것은 여러분 마귀와 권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국민들이 서로 칼을 겨누고 그리고 싸워야 할 때가 아니죠. 우리의 적은 마귀 권세고 우리나라를 호심탐탐 노리고 있는 주변 국가가 우리의 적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우리가 분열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동탄꿈의교회 모든 성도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그 위치를 잘 잡는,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너희들이 돌아온다면 우리는 기꺼이 이 땅을 나눠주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양보하는 거죠. 그리고 희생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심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협상은 이기는 것이 아니고 나의 의견을 끝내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협상은 오히려 한 발 물러서는 것이고 양보하는 것이고 서로 내려놓는 것이고 희생할 때만 협상이 이루어져요. 우리가 지금 세를 불려서 상대방을 완전히 내가 제압시키겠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면 절대 이 싸움은 끝나지 않을 거예요. 오늘 우리나라가 서로가 한 발 물러서서 타협점을 찾고 그리고 합의할 수 있도록 지혜를 모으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국민들에게 그런 마음을 주셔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도 저는 동일하게 적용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한 주간 살면서 나를 흥분하게 하고 감정적으로 나를 만드는 그런 사건이 있을 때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다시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이 문제를 바라보고, 그리고 다시 대화로 시작하고, 그리고 내가 타협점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양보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좋은 결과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실 거예요. 극단적인 나의 그런 마음과 감정을 진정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의 권세를 허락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거룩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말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표현 하나하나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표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진심 있게 말하십시오. 그리고 상대방의 그 진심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좋은 그런 대화와 소통과 타협점이 만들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이스라엘이 지금 분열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한강을 사이에 두고 국민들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지 우리가 묵상하게 하시고 잘 적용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국민들이 지금까지 지혜롭게 잘 해결해 왔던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저력을 보이고 좋은 결과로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상황을 바라보며 흥분하지 않고 절제하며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감동과 지혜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다시 하나로 묶여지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분열되어서 우리는 수많은 비극적인 경험을 해왔습니다. 브올의 경험과 아각의 경험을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분열의 경험이 너무나 너무나 큰 그러한 고통 속에 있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각자의 명분과 각자의 논리에 우리가 매이지 않고, 그리고 그것으로 대립하지 않고 타협점을 찾지 못하고 끊임없이 평행선을 걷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지혜롭게 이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시고 나도 모르게 흥분하게 되고 극단적인 말과 행동을 하게 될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진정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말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 한마디 한마디 표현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하셔서 저들이 이제 소통하고 대화하고 타협점을 찾아갈 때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와 그리고 조경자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열이 속히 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이제 속히 퇴원하여서 우리 10월 9일 우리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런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준이도 이제 곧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와서 체류하는 기간에 주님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경자 권사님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제 차분하게 그 치료의 시간들을 이어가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머리털 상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부르짖으며 매일매일 기도하는 권사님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10월 9일 이제 우리가 더 꿈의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우리가 하늘나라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서로가 하나가 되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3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좋은 결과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꿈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